송일은 역시
김태희.
여긴 무슨 타입일까요?
C동 92C 타입 50층 이상 세대입니다.
살짝 영상 찍기 전에 봤는데 기가 막히더라고요. 그러면 리뷰를 한번 들어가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현관에 들어오게 되면 오른쪽 편에 하부 띄움으로 해서 신발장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신발장에는 뭐 안에 특별한 게 있겠습니까? 어차피 현타가 올 거라서 안 볼 거고요.
여기 팬트리.
팬트리 공간. 현관 입구 팬트리에는 이런 식으로 골프백이랑 이렇게 넣을 수 있게끔 공간이 되어 있고요. 디딤석을 밟고 왼쪽부터 제가 설명해 드리면 작은 방, 작은 방 이렇게 코너를 살짝 틀어서 요 팬트리라든지 주방, 그 다음에 거실, 안방, 팬트리, 화장실 이렇게 되어 있는 구조입니다. 거실부터 봐야죠. 그래도 <laughs> 맞죠? 작은 방부터 보는 건 제 성격이 안 맞는 것 같습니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놀라실 준비하시면 됩니다. 와, 사실 C동이라고 걱정을 조금 했는데 이게 이면창이다 보니까 굳이 얘가 크게 신경 쓸 게 없네요.
아, 네네. 이 타입이 92C 타입이고 남동 남서 방향의 이면창으로 구성된 세대입니다. 남서 방향으로는 태종대와 흰열마, 그리고 이쪽으로 좀 가보시면 약간 격동적인 남항대교 view까지 느껴볼 수 있는 방향이고요. 남동 방향입니다.
남동향.
그죠? 송도 일출을 볼 수 있게 되겠죠.
이제 이게 남항대교고 저쪽이 흰여울 마을이고, 그죠?
네네.
저렇게 쭉 태종대까지 보입니까?
네, 그렇습니다.
저 끄트머리에 보이는 게 그거예요. 오프지네.
네, 맞습니다. 오프지입니다. 맞습니다.
아, 그렇네. 오프지 영상은 오른쪽 상단에 띄워놓겠습니다. <laughs> 그리고 중간에 반반을 느낄 수 있게 송일 view가 나오고, 남서쪽으로 보면 이게 메인입니다. 이야.
여기가 이게 남서 방향으로는 송도해수욕장 비치를 누릴 수 있는 view가 나오고요. 바로 앞의 진정산과 장군산의 높이가 150m 정도 됩니다.
네.
지금 본세대가 185m 정도 되는 높이이기 때문에 이 산을 넘어서 보이는 푸른 수평선과 또 날씨가 좋을 때 보시면은 가덕도와 거제도까지 볼 수 있고 또 간혹 대마도도 눈에 들어오기도 합니다.
아, 날씨가 좋아야 되는 부분.
<laughs> 맞습니다. 오늘도 날씨는 되게 좋은데 저 가시거리가 그래서 썩 좋지는 않네요.
영상에서는 표현이 잘 안 되지만 갑자기 저 멀리 보이는 높은 산에 보면은 구름이 끼어 있는 듯한 저 느낌이 가덕도지 않습니까?
아, 네, 그렇습니다.
이야, 죽여준다. 가덕도도 가덕도인데 이 비치프론트, 커튼월, 끝났다. 아, 진짜 김태희라고 말하는 이유를 알 것 같아요.
아, 예, 맞습니다. 송도 해수욕장 view가 지금 제가 처음 보는 겁니다. 제 부식님이랑 같이 이 자리에 왔기 때문에 오기 전에 미리 보질 못했습니다. 근데 보니까 하얀 파도가 가슴을 좀 설레게 하는 것 같습니다.
파도도 파도고 지금 위에서 이렇게 보면은 저는 송도물이 되게 더러울 줄 알았거든요.
<laughs> 깨끗합니다. 많이.
엄청 깨끗하네요.
네, 그렇죠.
송도 한번 애들하고 같이 한번 가족끼리 와보시면은 또 특히 또 그런 세대들이 많이 방문하는 해수욕장인데 이런 깨끗한 물과 깨끗한 환경 누리실 수 있으실 거예요.
또 송도는 대한민국 최초의 해수욕장 아닙니까?
대한민국 1호 해수욕장입니다. 1913년도에 된 공설 해수욕장 1호로 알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역사가 숨어있는.
맞습니다. 해운대 광안리가 물론 좋지만 그에 못지않은 송도로 또 최근에 많이 탈바꿈하고 있으니까요. 주말에 시간 되실 때 한번 찾아오시면 좋은 시간 보내실 수 있을 것입니다.
여기 올라온 김에 또 말씀을 드려보면 초등학교가 여기 제일 가까운 데가 송도초등학교잖아요.
네, 지금 저쪽에 보이는 송도 초등학교인데요. 힐스테이트 이진베이시티의 좀 아쉬운 부분이 초등학교 통학로입니다. 이 통학로 부분을 저희 입회역과 또 저희 입주민들이 시청, 교육청, 서구청 담당자들과 협의를 해서 셔틀버스를 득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당장 이제 입주가 시작되고 나면 2학기가 되겠죠, 애들한테는.
아, 네네.
2학기가 되면 셔틀이 운행될 예정이라서 그 아쉬웠던 부분을 어느 정도 충족시켜주게 되었습니다.
사실은 그 직선거리 740m고 고바위도 좀 있고 멀다 아닙니까? 이걸로 깔라고 했더만은 그렇게 돼 있으면 해결 끝났네요.
네, 이제 그 부분이 개선이 또 되었고, 또 계속 또 이런 사소한 부분들이 또 지금 다 보시면 송도에 발전되는 부분이 보이실 겁니다. 지금 저쪽에 이제 이편한 세상도 들어오게 될 거고요.
네. 네.
지금 저 곧 동원 비스타도 입주 시기가 다가오고 있죠.
네.
이런 그림들이 완성이 되면 또 차차 이런 것들도 하나하나 다 개선이 되어가지 않을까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런 것 같습니다. 저도 기대가 됩니다.
네.
남동쪽에서 벽에 붙어서 이렇게 보는 느낌인데 흔히 볼 수 있는 그런 타워형 느낌은 아니고 개방감, 내부 자재 이런 걸 설명할 필요가 없는 부분이고요. 층고가 좀 궁금한데 재원을 좀 알아보기 위해서 제가 또 하나를 오늘 장부에서 들고 왔습니다. 아무나 흔히 항상 가지고 다니는 거리 측정기를 가지고 왔습니다. 저도 사용법 어제 배웠습니다.
층고를 보시는 거네요.
네, 2600m.
우물 천장까지는 2600이 나오는 겁니다.
레이저 쏘면 3.
4855. 일반적인 그 34평, 9평 세대가 보통 4.5m 내외거든요.
맞아요.
생각보다 폭이 넓네요. 주상복합이라서 사실 단지 세대 안이 좀 작게 빠졌을까 걱정을 좀 했었어요. 근데 들어와 보니까는 어느 정도 만족이 되는 부분으로서 생각보다 크네요. <laughs>
저도 그 생각을 했습니다. 조금 좁지 않을까? 주복도 들어가면 사실 실내가 조금 좁은 집들이 제법 있더라고요. 근데 충분한 것 같습니다. 주방 공간을 한번 보면 이렇게 식탁이 들어올 거고요. 나머지 수납 공간들도 이렇게 많이 들어가져 있습니다. 힐스테이트 이진베이시티가 군데군데 다 수납을 만들어 놨다고 소문이 자자합니다.
네, 지금 보시면 이 주방 공간에 이 디귿자 주방 공간 안에 실제로 폭이 되게 넓습니다. 넓고 지금 김치냉장고 장이 안 보이는데 저기 이쪽 팬트리에 들어가 보면
완전 광폭입니다. 아,
김치냉장고로 지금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김치냉장고 들어가 있구나.
네.
그 옆에도 팬트리.
네.
아, 이건 아예 다용도실이네요.
그렇죠.
이야, 죽여준다. 아, 근데 다용도실이 아닌데 다용도 세탁기 놓은 데가 있는데, 그죠?
아, 다용도실은 아니고 팬트리인데 창이 있는 팬트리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이야, 근데 이 정도는 제가 누워갖고 애지간한 사람 한 명 자도 되겠는데요.
빌려드리겠습니다.
아, 저 말고.
<laughs>
<laughs> 사모님이 화나면 여기로 들어와서 주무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마 제가 가서 <laughs> 제가 여기서 자야 될 일이 생기지 않을까.
그래도 커요. 충분히 이불 덮고 자기에 충분할 것 같아요.
아, 네. 사실 이 정도면 팬트리로는 되게 큰 사이즈라고 볼 수 있겠죠.
엄청 큽니다. 본격적으로 주방 볼게요. 아까 전부터 주방 본다고 했는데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볼 건데, 사실 주방에 제가 볼 게 뭐 있겠습니까? 엔지니어 스톤 이런 거 다 좋은 거 했고 상판 두께나 이런 것도 되게 두꺼운 걸로 사용했기 때문에 가타부타 입에 갖다 낼 필요는 없는데, 여기서 요리를 하고 여기서 설거지를 하고 여기서 음식을 내어준답니까? 이야,
<laughs> 벚꽃이 펴서 너무 좋네요.
이걸로 끝났습니다. 요렇게 보여주는 것도 끝났고, 설거지 하다가도 요렇게 보는 view도 끝났습니다. 이걸로 설명 끝났지 뭐 무슨 아파트 설명이 필요하겠습니까? 그동안 사람들이 많이 까고 그 되겠나 되겠나 어이 어이 했던 사람들이 약간 배 아파서 분명히 댓글 뭐라고 달지 뻔히 보입니다.
까도 까고 또 까던 송도 힐스가 이렇게 발전을 했습니다. 이제 좀 인정을 해주실 때도 되지 않았을까요?
입주하고 좀 더 있어야 됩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원래 또 흘러가는 훈리가 딱 그렇게 돼 있습니다. 안방 가보겠습니다. 안방으로 왔고요. 와, 죽여줍니다 진짜로. 여기서 아이가 있으면 거실이라 생각하고 아이가 있으면 여기 이렇게 앉아서 사용해도 되는 부분이잖아요. 여기 또 안전성이 되게 좋은 건데 사람 마음이 불안하겠죠.
네네.
사실 저도 높은 거 무서워서 오금이 징글징글합니다. 요것도 한번 길이 한번 재볼까요?
아, 네, 그렇게 하시죠.
네. 들고 온 거 써야 안 되겠습니까? 그죠?
아, 그렇죠.
3260 나오거든요. 넓기도 넓고 높이도 높고 view도 view고.
아,
송일은 역시
김태희. 침대 헤드가 이쪽으로 들어올 거니까 일어나서 보면 이거 하루하루가 즐거울 수밖에 없겠네요.
그렇죠. 딱 일어나서 view는 딱 요렇게잖아요.
아, 그렇죠.
아, 이게 여기서 아파트 올라가는 거 봐도 재밌고, 여름철 되면 여기 해수욕장에 사람 노는 거 봐도 재밌고, 술 한잔 먹고 들어와서 거꾸로 자다 일어나면 또 이렇게 해갖고 케이블카 보는 맛도 재밌고,
뷰 맛집입니다. <laughs>
아, 죽여줍니다 진짜로. 예술이네. 이 사람들이 남항대교 view만 생각하고 막 이렇게만 생각하는데 제가 봤을 때 이 view가 엄청난 것 같습니다. 다시 방에 집중을 하면 일단 넓고 좋아요. 뭐 이게면 설명 끝났으면 솔직히 부러워서 설명 더 이상 하기도 싫은데요. <laughs> 정사각형이라는 느낌보다는 약간 길게 빠졌습니다. 이런 식으로. 옷방이 제가 봤을 때 부족하진 않을 건데 여기다가 안 되면 붙박이장을 설치하면 되는 부분이라서 괜찮을 것 같아요. 파우더룸 그렇죠. 이게 진짜 화장대라고 부르는 게 요 정도가 돼야지 파우더룸이라고 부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이 파우더룸도 옵션이었습니다. 이게 무상 옵션이었는데 좌식과 입식을 선택할 수 있었죠. 저희는 입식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그쵸. 여기 앉아있어 번도 화장실 갈 때 걸거치기만 해요. 이런 식으로 수납이라든지 이런 건 다 잘 돼 있겠죠, 당연히. 이제 드레스룸 봐야 안 되겠습니까? 사람들이 깔려고 하면 제일 많이 깐 게 드레스룸이거든요.
아, 그렇습니까?
드레스룸을 열었는데 요렇게만 보면 아, 84 타입들 드레스룸 정도밖에 안 되겠지라고 생각했는데 옆에 싹 돌아보면 깊습니다. 물론 옷이 요 정도 드레스룸이면 조금 좁겠지만 그러면 안 되면 붙박이 하시든지 아니면 다른 공간이 많으니까 거기에 또 넣으시면 되는 부분에 생각을 합니다. 화장실로 왔고요. 화장실은 아직 양변기가 똑바로 안 들어와 있는데 이런 식으로 위에 라인 조명이 라인이 설치되어 있고 바닥은 찐그레이, 옆에는 테라조 타일로 해가지고 연한 그레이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배색도 되게 잘 되어 있고요. 변기가 좋은 거 들어오겠죠. 들어오고 수납 있고, 야, 이 세면대 밑으로 해가지고 요렇게 생긴 게 호텔 느낌이 들어서 좀 좋고요. 중요한 게 욕조가 일반 사이즈 욕조보다 조금 크고 여기 옆에 조적으로 해가지고 수납할 수 있게끔 해놓은 부분이 되게 매력 있다고 봅니다. 거실과 안방을 봤고요. 아까 여기 주방 팬트리 보셨답니까? 그럼 다용도실을 봐야 되거든요. 주방 팬트리를 제가 다용도실로 오해를 했는데 오리지널 다용도실을 보여드리면 이런 식으로 애벌 빨래 할 수 있게끔 세팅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세제라든지 이런 거 들어가면 되고, 이런 식으로 세탁기 들어갈 수 있게 직렬로 올려도 되고, 이 정도 사이즈로 해서 바람 잘 들겠다. 빨래 딱 해서 갖다 놓으면 금방 마를 것 같은데 햇살 하루 종일 들어오니까, 그죠?
특이하게 문이 슬라이딩 도어로 이렇게 돼 있네요.
슬라이딩 도어. 이건 100% 그냥 제 생각입니다. 밀고 여기서 당기든 밀든 안에 공간 좁아지고 요 복도 공간 좁아지니까 그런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화장실은 안쪽으로 열리는 겁니다.
여기 벽이니까.
아, 그렇죠.
<laughs> 공용 화장실입니다.
이해됐습니다.
마찬가지로 타일 배색 동일하게 보시면 되는 부분인데 샤워부스의 포인트 타일이 제 스타일 아닌데 우야전동 포인트 내놨습니다. 좀 고급스럽게 해놓기 위해 노력을 했고, 양변기 아까 말씀드렸듯이 호텔형으로 해가지고 되게 고급스럽게 해놨는데 이거는 어차피 비싼 집에 들어오시는 분이 자기 성향에 맞게 바꾸시면 되고 하시고 싶으면 하시고 열려있게 생각하시면 된다고 생각하고요. 샤워부스는 당연하겠지만 습식으로 쓰고 건식으로 쓰고, 저는 이런 부분도 되게 좀 신경을 썼다고 생각하는 게 그냥 흔히 말해서 스텐으로 그냥 갖다 놔도 되는 부분인데 색감도 같이 맺혀놔가지고 그냥 같이 묻어나게 은은하게 여기 흔히 말해서 옛날 수채꽃 운영 어깨
히든이네요. 아, 네네. 스탠 어깨.
그런 느낌이 또 중요하다고 봅니다.
큰 방 욕실과 마찬가지로 수납 공간이 이렇게 만들어놨네요.
아, 그렇네. 여기 그냥 보기 쉽게 놔두는 게 아니고 여기다 이렇게 놔두면 되는 부분을 생각합니다. 이게 또 중요합니다. 조적으로 이런 부분이 숨은 디테일이라 보면 되는 부분이라서 송일은 역시
김태희.
입구에 가깝게 왔습니다. 입구에 가깝게 오면 뭐가 있겠습니까? 남동향으로 되어 있는 작은 방들이 되어 있고요. 여기는 작은 방 1번, 불을 안 켰는데 밝죠? 불을 다시 켰는데 불을 켜면 당연히 더 밝겠죠. 우야든도 햇살은 조금 더 있으면 더 들어올 겁니다. 아무래도 이렇게 발코니가 있다는 점. 물론 여기를 발코니로 쓰는 게 아니고 안전공간 피난사다리가 내려온 게이기 때문에 아무것도 놓으면 안 되지만 그래도 이게 있고 없고의 차이가 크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일단 뷰가 거실 이면창 주방에서 바라보던 그 느낌, 아, 진짜로 뷰 하나로 이 집의 설명이 끝났습니다.
저는 이 방을 서재로 쓰면 어떨까 계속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아, 네, 그렇습니다.
네, 아이 한 명이시지 않습니까? 써야죠.
<laughs> 제 개인 공간으로 활용할 가치가 충분히 있을 것 같네요.
네, 사모님이 오케이 해주면 써야죠.
아, 꼭 허락을 받아야
<laughs> 우야둔둥 내무부 장관 의향이 제일 중요하다 아닙니까?
아, 맞습니다. 내무장관 말을 들으면 실패가 없습니다.
맞아요. 작은 방 2번, 요 방은 제법 크네. 요거는 아이 방이겠다, 그죠?
네, 아이 방으로 쓰려고 합니다.
이거 확장이 되어 있는 방 같은 경우 이렇게 햇살이 들어오는데 아까 말했듯이 조금 더 들어올 거예요. 조금 밉상이긴 한데 이렇게 벽이 있지만 사이즈가 요 부분에 딱 책상을 놓으면 될 것 같다는 생각 딱 들어요. 여기 침대가 이렇게 딱 들어가고, 그 다음에 매립형으로 붙박이장이 들어가 있어서 요 공간 자체가 또 넓다고 생각이 드린 거, 마지막 방을 리뷰하면서 이불로 설명드린 게 문선 자체가 천장에 붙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폭 자체가 높기 때문에 되게 방이 들어올 때 개방감이 되게 좋습니다.
저희 단지는 모든 세대가 전세대 시스템 에어컨이 무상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세대 다 시스템 에어컨이 다 있습니다.
아,
모든 세대 모든 방에.
네네. 그것도 크죠?
아, 크죠. 그리고 뭐 초기 때 분양가 때문에 말이 많았지만 확장도 무료입니다.
네. 아,
확장 무료, 시스템 에어컨 무료.
요즘은 확장 무료, 시스템 무료가 없죠?
없죠.
아, 그런 거 보면은 나름 혜자스럽게 했다.
당시 때 이 힐스테이트 이진베이시티도 뭐 고분양가 논란이 있었는데 지금에서는 다 받아들일 수 있는 가격이 된 거죠.
힐스테이트 이진베이시티 오늘 첫 사전 입주 점검하면서 저랑 같이 처음 싹 다 모든 걸 처음 봤잖아요.
네, 저도 처음 왔고 같이 이제 언박싱을 했는데 그래서 저도 지금 막 현타가 왔습니다. 왔는데 참 이걸 표현을 못하겠을 정도로 감격스럽네요.
맞죠?
감격스럽고 이제 부식이 가고 나면 혼자 앉아서 울지도 모르겠습니다. 감격에서 지금까지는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짐이 들어왔을 때 진짜로 한번 더 보고 싶은 집이라고 생각 들었습니다.
여건이 되면 제가 꼭 한번 저희 힐스테이트 이진베이시티에 저희 부식이님을 다시 한번 초대할 수 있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약간 야간에 와가지고 요거 야간 view도 좀 보고, 그죠?
주간과 야간뷰를 같이 누릴 수 있는.
그럼 딱 적정하게 4시 반 정도에 오면 되겠다, 그죠?
아, 네, 그렇죠.
<laughs> 마지막으로 17년도에 분양해갖고 5년을 기다린 소감 한번 말씀해 주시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초기에 이 단지에 이 타입의 이 층에 분양, 물론 저도 매매 계약을 했지만 받고 머릿속으로 참 많이 그려왔던 세대입니다. 실제로 와서 현장을 보고 또 겪어보니 참 감개무량하고 기분 좋고 또 수없이 까였던 저희 단지 뭐 그때마다 사실 저도 속상하고 마음도 아프고 했었는데 지금 와서는 다 쑥 체증이 내려가는 그런 기분이 들 정도로 만족스럽습니다. 오늘 부식이님 찾아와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그러면 이 이쁜 비치프론트 감성을 살리면서 마무리 이벤트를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손 한번 같이 흔들어 드릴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송일은 역시
김태희.